이빨 넉넉한 더 누군 도망갈 수 없다.
어때요? 열이 몇 도예요?
피부에 피부에 아파요.
아파요?
응.
어떡해요? 약 주세요, 의사 선생님.
약 없어요.
약이 없어요? 어떡해. 그러면 <coughs> 아파서 죽으면 어떡해요?
약 맛이 없어요. 맛이 없어요.
약이 맛이 없다고 약을 안 주시면 어떡해요, 의사 선생님. 이런 돌팔이가 따로 없네. 돌팔이에요?
아파요?
아파요. 배 한 번만 더.
<laughs>